진짜 네, 빠르게.
GB스터디 길벗아카데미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래형 선생입니다. 자, 이번 문제 간단하게 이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A점하고 B점이 이제 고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AX 벡터 마이너스 이제 AX 벡터의 크기거든요. AX 벡터의 크기가 마이너스 2가 제로라는 건 이제 AX 벡터의 크기가 2다. 자, 근데 여기서 A점이 이제 고정점이고 X가 움직이는 점의 자체니까 A가 중심인 원이다. 이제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반지름은 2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X라는 도형의 자체는 결국에는 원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더 있는 거죠. 이제 B가 또 중심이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 원이다. 그러니까 원이 양쪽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 형태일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X 벡터 크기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것은 뭐냐면 부등식 영역인데요. O점이 중심이고 그다음에 반지름이 2인 원의 외부에 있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완전한 원이 아니고 한 4분원 정도는 이제 날아가겠다. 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점 X가 나타내는 도형 위로 움직이는 점 PQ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니까 X 위에 점 PQ가 어떤 관계를 이루면서 이제 있게 되겠죠. 자, 가에 보면 U 벡터가 이제 1,0이라고 이제 적겠습니다. 1,0이고 이때 OP 벡터 내적 그리고 OQ 벡터 내적을 실시하면 일단 Y 성분이 무조건 제로이기 때문에 Y 좌표는 의미가 없거든요. 의미가 없고 X가 이제 의미를 가지는데, 그럼 얘가 뜻이 뭐냐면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결국에는 X의 부호가 같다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얘는 1사분면 1사분면 4사분면에 있거나 또는 2사분면 3사분면에 있다. 그러니까 X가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한쪽 원에만 이제 생긴다는 거죠. 자, 다음 나조건에 보면 이제 PQ 벡터의 크기가 2다라는 거 뭐냐면 P하고 Q가 원 위에 두 점인데 얘네들이 길이가 생긴다는 것은 현을 이야기하거든요. 아, 현의 길이가 2구나. 근데 이 현의 길이가 2고 여기 보면 이제 중학교 때 많이 쓰는 방식이거든요. 반지름이 2다. 현의 길이가 2고 반지름이 2면 이건 뭐 정삼각형이다 라는 것을 저희가 바로 알 수 있고요. 아, 정삼각형을 관계를 어떤 만들면서 이제 움직이겠구나. 자, 다음에 이 OI 벡터는 OP 벡터 더하기 OQ 벡터. 자, 여기는 이제 위치 벡터에 대한 부분입니다. 여기에다가 양변에다가 2분의 1을 취하게 되면, 자, 여기가 이제 뭐가 되냐 하면 이제 중점 벡터가 되거든요. PQ가 일정한 관계를 가지면서 중점이 있다라는 것은 이 정삼각형의 한 변의 중점이 결국은 이 점의 자치가 될 것이고, 그런데 이것은 이제 2분의 1을 곱했을 때 이야기고, 실제로는 여기에다가 똑같이 해주려면 2를 곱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얘는 선형 변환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선형 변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길이나 넓이가 이제 확대가 되거든요. 또 축소가 되니까 축소 확대의 개념으로 마무리 정리를 하면 전체적인 문제 풀이가 끝나게 됩니다. 자, 이 문제는 고3 2등급 이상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이제 봐줘야 될 게, 결국에는 위치 벡터가 좀 중요하거든요. 자, 위치 벡터가 중요하고, 자, 그럼 첫 번째, 자, OP 벡터, 자, 더하기 OQ 벡터. 자, 이것을 이제 2분의 1로 자, 이게 곱하게 되면, 자, 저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이제 O점이 있고, 여기 이제 P점, Q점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떤 M점이 있다고 했을 때, 이때 얘를 이제 OM 벡터라고 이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자, 정만규 선생님, 이 M은 어떤 점입니까? 예, 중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 얘는 이제 중점에 대한 위치 벡터다. 자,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여기서 또 하나 더 이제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자, 다음에 두 번째. 자, 저희가 이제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제 선형 변환이거든요. 그러니까 선형 변환인데 이 선형 변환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제 OY 벡터가 만약 이 OM 벡터다 라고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이 M이라는 도형이 만약 어떤 자취의 길이가 된다고 한다면 만약 이 M이라는 도형의 자취 길이가 L이라고 할 때 정만기 선생님, Y 도형은 길이가 얼마가 되죠? 예, 2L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두 배 선형 변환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저희가 OM의 도형의 길이만 알아도 OY 도형의 길이를 자동으로 알 수 있다. 자, 라는 것을 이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체크 포인트 내용을 중심으로 3분 내에 풀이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마이 콤마 2하고 2,2 점을 일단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2,2고요. 자, 여기 이제 마이너스 2,2입니다. 자, 그렇다면 AX 벡터 크기가 자, 2거나 자, 또는 자, BX 벡터 크기가 2입니다. 자, 따라서 얘는 A점과 B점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 되거든요. 자, 반지름이 2인 원이니까 당연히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원이 그려지겠죠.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원이 그려집니다. 그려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자, 역시 이렇게 원이 이제 두 개가 그려집니다. 자, 이 원 위의 점이 결국에는 이제 x가 이제 되는 건데요. 자, 그럼 여기서 자, 그 밑에 조건에 보면 OX 벡터의 크기가 2보다 크거나 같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 이 OX 벡터, O점이 여기고요. 여기서 이제 마찬가지 길이가 2니까 요게 이제 OX 벡터의 크기가 2일 때거든요. 그 말은 이 내부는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외부는 2보다 크거나 같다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바깥쪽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 X라는 점은 바로 여기 있는 4분의 3원. 자, 그리고 여기 있는 4분의 3원. 자, 여기를 이제 움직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X 위치입니다. 자, 근데 이 X라는 도형 위에 이제 P점과 Q점이 있게 되거든요. 자, 근데 PQ가 이제 어떻게 있냐면 가 조건에 보면 자, 이 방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지금 여기서 U 벡터가 1,0 벡터다. 이 벡터거든요. 자, 이 벡터와 같이 내적을 시켰을 때 얘가 부호가 같게 되려면 당연히 두 벡터는 같은 방향으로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얘가 완전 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든지 완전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P점과 Q점은 이쪽에 같이 있거나 P점과 Q점은 이쪽에 같이 있어야 된다. 자, 그러니까 쌍둥이란 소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구하고 결국은 두 배를 하면 답이 나온다. 자, 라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P점과 Q점을 이제 잡아야 되는 건데요. 자, P점과 Q점은 길이 2를 유지하면서 이제 PQ 벡터의 크기가 2니까요. 길이 2를 유지하면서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반지름이 2거든요. 반지름이 2니까 요렇게 생긴 자, 길이가 2인 자, 현을 생각할 수 있다. 자, 그때 이것이 반지름이고 저 여기 이제 반지름이가 했을 때 얘는 뭐가 되냐면 당연히 정삼각형이 되겠죠. 자, 여기가 자, 이렇게 생긴 이제 정삼각형이 나오고, 자, 당연히 여기 이제 60도입니다. 자, 60도가 되고, 그렇다면 자, 여기서 자, OY 벡터. 자, OY 벡터는 OP 벡터 더하기 OQ 벡터를 생각할 수 있고, 그럼 이것은 자, 두 배로 묶었을 때 2분의 1 OP 더하기 OQ 벡터라고 생각할 수 있고, 자, 이것은 두 배의 OM 벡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M이라는 점은 P와 Q의 중점이라는 것을 제가 이제 체크 포인트에서 확인했거든요. 아, 그렇다면 M의 위치는 어디냐면 여기가 이제 M의 위치다. 자, 얘가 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이 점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정삼각형 높이에 해당되기 때문에 길이 루트 3이 됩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 이 A점으로부터 길이가 항상 루트 3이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당연히 이것도 역시 원입니다. 원의 일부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얘가 가장 왼쪽과 가장 오른쪽에서 어떤 점을 차지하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자, P점과 Q점이 있을 때 얘네들이 하나가 아무리 왼쪽 가더라도 여기가 한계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이제 도형이 생기겠죠. 이렇게. 자, 여기는 이제 이 부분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생기게 되고요. 자, 그럼 마찬가지 이쪽도 이제 동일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생기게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생기게 됩니다. 자, 생기게 되고, 자, 그렇다면, 자, 저기 요 부분이죠. 여기가 이제 M이 갈 수 있는 최고 먼 곳입니다. 최고 먼 곳이고, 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도 이제 M이 갈 수 있는 이제 최고 먼 곳이 된다. 자, 그렇다면 이 M이라는 원은 결국 이 점부터 이 점까지 자, 이렇게 생긴 반지름 루트 3인 이제 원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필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 중심각만, 이제 중심각이 얼마가 되느냐. 자, 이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얘가 이제 정삼각형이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딱 이게 45도, 아니 90도 관계거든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30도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30도입니다. 자, 30도니까, 자, 지금 전체가 360도인데 이미 90도를 이제 버렸고요. 자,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 30도, 60도, 60도를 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얘는 이제 210도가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중심각이 이제 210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210도를 이렇게 이제 움직이게 된다는 소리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반지름이 루트 3이기 때문에, 자, 이 도형이 이제 움직이는 각은, 자, 2파이 r, 2 루트 3파이에서, 전체 360도 중에서 이제 210도. 자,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자취의 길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 부분을 자, 약분을 시키면 자, 3, 자, 12, 자, 7. 자, 이렇게 되면서 자, 12분의 7. 자, 그 12분의 7 이제 곱하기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자, 그러면 6분의 7 루트 3파이. 자, 이게 이제 이 도형의 이제 길이가 됩니다. 자, 이 도형의 길이 되는데, 자, 좀 전에 이제 이야기했듯이, 자, 이것의 이제 두 배, 그죠? 요것의 이제 두 배가 결국에는 이 얘가 이야기하는 이제 OI. 자, 이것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자, 6분의 7 루트 3파이에서 자, 이쪽에서 두 배. 자, 그리고 반대쪽에서 동일하니까 곱하기 4를 시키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계산해주면, 자, 3분의 14 루트 3파이. 자, 이게 이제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자, 지금 이 전체 문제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대목이 결국에는 이 선형 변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위치 벡터 같은 경우에는 3등급 학생들도 이제 충분히 당연히 다 알고 있는 건데, 이 선형 변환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형 변환하고 지금 이제 평면 벡터에서 제일 잘 나온 주제가 선형 변환과 그다음에 평행 이동이거든요. 그러니까 평행 이동을 통한 이제 자취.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난이도는 3.5 정도로 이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거와 약간 이제 어떤 걸 낼까라고 고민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평행이동이거든요. 평행이동이 이것보다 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평행이동 4라고 한다면 아, 요거는 3.5 정도 출제율이다. 자, 그리고 난이도고, 그다음 출제율은, 자, 출제율 자체는 사실은 이렇게 좀 사실 약간 심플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다 조금 더 추가하면 좋겠는데, 자, 어쨌든 간에, 자, 이 문제는 자취에 대한 문제고, 평면 벡터에서 사실 자취에 대한 문제는 수능에서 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출제율은 매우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문제 이제 풀이 설명 시작하시기 전에 문제 해석해 주시고 한 게 너무 잘 돼서 이해하는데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림을 그려가면서 풀이해야 되는 문제라 사실 3분이라는 시간이 충분한 시간은 아닌 걸 감안해서 진짜 빠르게 설명 잘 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자, 김래형 수석 수고했어요.